논문 컨설팅을 하다 보면요, 이 컨설팅 받으러 오신 분하고 그냥 정말 무뚝뚝하게 바로 컨설팅을 쑥 들어가고 이러지는 않아요. 처음에 이제 분위기를 조금 좋게 하기 위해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 한 오 분 정도 예, 노가리를 좀 깝니다. 이 까다 보면 이런 이야기를 제가 종종 들을 때가 있어요. 소장님은 어떻게 그렇게 이 논문을 그렇게 쉽게 예, 접근을 하냐, 쉽게 이해를 하냐, 나는 어려워 죽겠는데, 나는 막 복잡해 미치겠는데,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. 예, 물론 이제 오랜 세월 동안 논문만 보고 뭐 연구만 하고 이런 거를 이제 강의를 하고 이러다 보면 익숙해지니까 그 익숙한 틀 안에 들어오는 어떤 논문이라 할지라도 내가 볼 수 있는 것만 탁탁탁탁 골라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좀 생기죠. 뭐 일종의 생활의 달인 같은 느낌이랄까. 자, 그런데 여러분, 이게 익숙해져 있는 입장에서 설명을 하는 게 익숙해지지 않은 분들의 입장에서 바라볼 때는 선뜻 와 닿지 않는 그런 불편함이 좀 있기는 있겠죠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, 예, 익숙해져 있는 사람의 이런 그 마음을 좀 제대로 읽어주세요 라는 차원에서 제가 이 한 말씀은 꼭 드리고 싶어요. 어떤 거냐면, 논문을 여러분들이, 저도 그렇게 지내왔었죠. 저도 초창기에는 논문을 되게 복잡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제 처음 초보 때 시절을 떠올리면서 여러분들이 아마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느낌으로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, 저도 옛날에 논문이라는 거를 봤을 때 그 논문 첫 페이지부터 끝 페이지까지에 나와 있는 모든 한자 한자 숫자 하나하나가 전부 다 상당히 의미가 있고 고뇌에 의해서 나온 무엇의 어떤 산출물일 것이다, 이렇게 생각을 했더랬죠. 예, 그런데 지금의 입장에서 와서 딱 보면 그 안에는 필요한 것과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하는 것과 굳이 뭐 이런 게 필요하나 싶은 것들이 정확하게 딱딱딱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익숙해져 있는 입장에서 보면 굳이 불필요한 거를 왜 읽냐 이거지. 그걸 왜 보냐. 난 그거를 내가 논문에 쓴다고 해도 쓰지도 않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. 완전히 나가리. 그리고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좀 애매한 거 있잖아요. 그거는 이 논문을 전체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뭐 공부하는데 좀 도움이 되겠지만 지금 당장 이 논문을 이해하는 데는 도움은 안 된다. 그래서 걔도 나가리. 그리고 정말 필요한 부분만 딱 읽고 이 논문을 순식간에 파악을 해내는 거죠. 그게 이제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. 그거를 가려낼 수 있는 힘이 생겼다 이거죠. 여러분도 만약에 그 부분을 가려낼 수만 있다면 논문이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이게 될 거고, 따라서 연구도 쉬워지고 남의 논문을 읽기도 쉬워지고 내 논문을 쓰기도 쉬워질 거예요. 그러니까 순서가 있지 않겠습니까? 가장 필요하고 중요한 부분을 설계를 먼저 해야 된다. 그리고 가장 필요한 그 부분에 대한 페이퍼 작업이 먼저 이루어져야 된다. 이게 핵심이에요. 사실상 얘만 있어도 논문은 하나의 논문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. 그런데 이제 예컨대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 학위 논문은 희한하게 페이지가 많아. 저는 항상 의문을 제기합니다. 물론 연구 주제에 따라서 또는 그 학문의 특징에 따라서 페이지가 많을 수밖에 없는 그런 학문과 그런 전공 주제도 있을 수 있어요. 예, 뭐 그런데 그거를 제가 무시하고 드리는 말씀은 아니고, 일반적으로 보면, 대체적으로 보면 정확하게 필요한 부분은 딱 요건데, 제 눈에는 요게 딱 보이는데 얘만 설명할 수 있는 보충 자료만 있으면 되는데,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, 없어도 되고 하는 부분들이 이제 그 겉을 둘러싸고 있고, 굳이 이런 것까지 해야 되나 싶은 내용들이 또 그 겉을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. 쉽게 말하면 이 빵봉지 같은 거지. 봉지는 막 안에 막 엄청나게 공기를 주입해가지고 빵빵한데 안에 빵은 요만큼 들은 거예요. 딱 그런 느낌이라는 거죠. 그래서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헷갈리기 쉽겠다. 예, 오해의 소지가 있겠다. 논문이 이만해. 이게 전부 다 중요한 줄 알고, 어, 나도 이렇게 써야 되는 줄 알고, 논문은 원래 이런 건 줄 알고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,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논문이 복잡하다, 왜 이렇게 뭐 논문이라는 거는 자고로 이렇게 뭐 엄청난 양을 정해야 되는가 보다, 이렇게 어, 오해를 할 수 있지 않을까. 사실 그 안에는 맥락은 요만큼밖에 없는데, 그래서 그거를 구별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어, 원래 이제 제가 이런 말씀도 좀 추가적으로 드리고 싶어요. 좀 과감해져야 돼. 과감해져야 돼. 어떤 거냐면 제가 이제 그 군대에서 지금은 아마 그런 게 없을 텐데 제가 이제 그 척후병이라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기갑수색대였기 때문에 기갑수색대의 척후병은 어, 오토바이를 탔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한 육 개월 정도 척후병으로 오토바이를 탄 적이 있습니다. 이제 군대 오토바이는 엄청나게 무거워. 예, 그거를 타고 막 뒤에 막 총 달고 완전 아무도 안 믿어 내 이야기를. 우리 가족들도 안 믿더라고. 군대 갔다 온 내 친구들도 안 믿더라고. 무슨 군대에서 오토바이에 총 매달고 타는 그런 부대가 어디 있더냐라고 이야기하는데 나 때 있었다니까. 그래서 제가 한 육 개월 그 짓을 했거든요. 근데 내가 그 당시에 오토바이를 못 탔어요. 오토바이를 못 타는데 군대에서 이제 오토바이를 탈 수밖에 없는 거지. 그것도 오토바이를 평평한 도로에서 타는 게 아니에요. 들판에서 막 산에서 이렇게 타야 돼. 그러니까 오토바이가 얼마나 무서운지, 막 무겁기는 무겁지 오토바이를 위험한 도로에서 타야지 뒤에 뭐 달려있지 뭐 이러니까 되게 무서웠거든요. 근데 그거를 군인 정신을 가진 상태에서 오토바이를 배우니까 와, 이거 어느 순간에 과감해지더라고요. 과감해지니까 오토바이를 타더라고. 제가 갑자기 그 생각이 났어요. 논문을 쓰는 것도 과감해질 필요가 있어요. 여러분들 이거, 이거 적으면 어떻게 될까? 저거 적으면 어떻게 될까? 이거를 다 빵봉지처럼 이걸 다 적어야 되나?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여러분들 칼로 두부 자르듯이 이거는 불필요, 이건 애매한 거, 어, 이건 꼭 필요한 거 정확하게 나눌 용기가 좀 있어야 됩니다. 이제 그거를 어느 정도 경험이 좀 부족한 상태에서는 아, 난 용기는 있지만 감히 나누지는 못하겠다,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측면이 있어요. 하지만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좀 하셔야 되는 거예요. 제가 유튜브에서 누누이 이야기한 게 뭡니까? 연구 설계의 삼 대 요소다, 논문의 삼 대 요소다, 맨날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이 그런 영상을 좀 보시고 논문에서 그래도 이제 좀 경험이 좀 있다고 이렇게 나불거리는 이제 저 같은 사람이 하는 말을 좀 그래도 어, 나름 경험자니까 여러분들한테 그 시행초, 시행착오를 저처럼 오랜 기간 동안 불필요한 시간을 겪지 마시라고 나름 어, 쌓고 겪은 노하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 아닙니까? 그거를 좀 여러분들이 귀담아 들으셔가지고 정말 저 사람 말 한번 내가 속, 속는 셈 치고 한번 믿어보자. 예. 그리고 정말 불필요하고 어, 또 애매하고 이런 것들은 일단 제끼고 가장 필요한 맥락만 한번 내가 멋들어지게 한번 어, 설계를 해보고 그 부분만 페이퍼 작업을 한번 해보자. 나머지는 그냥 덧칠하는 거, 예, 보완하는 거, 보충하는 거, 이 정도의 개념으로 과감하게 예, 필요와 불필요 사이를 칼로 딱 자르듯이 한번 경계를 그어보자. 그리고 나서 내가 연구도 하고 페이퍼를 한번 써보자 라고 하시면 훨씬 더 쉽게 잘 쓰실 겁니다.
이 부분은 제가 장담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좀 과감하게, 연구자도 좀 과감한 측면이 좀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과감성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뭐가 정말 중요한 부분이며 필요한 건지를 확실하게 영상을 통해서 공부를 하신 다음에 연구를 한번 해보시면 조금 더 연구가 쉽게 와 닿을 겁니다. 뿐만 아니라 남이 쓴 연구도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. 굳이 불필요한 부분까지 읽을 필요는 없잖아. 예, 꼭 필요한 부분만 딱 찾아가지고 읽어도 논문은 일단 이해가 되거든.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조금 더 깊이 있는 공부를 해볼까 할 때 그런 애매한 부분들, 보충 설명하고 뭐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부분들을 읽어 나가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컨설팅을 할 수 있는 이유도 아마 거기에 있지 않을까. 확실하게 예, 불필요하고 필요하고 부분을 나누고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컨설팅을 어, 집중해서 할 수 있는, 그리고 불필요한 부분들, 애매한 부분들은요, 컨설팅 할 필요 없어요. 그 본인들이 알아서 하면 돼, 그냥. 그게 뭐 다 인용문이고 뭐 이런 것들인데 뭐. 이거 글만 잘 쓰면 되지. 요새 또 AI 있어가지고 편집도 잘 해주잖아. 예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좀 어, 과감성을 가지고 연구를 진행할 필요가 있다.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